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데이트 백 가지를 찍어보려고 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로
내 거네.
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 네.
잠시 신도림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배고픈 가인이는 텐션이 낮습니다. 배 많이 고파? 분주한 손놀림.
이렇게 뿌옇지?
카메라 때문에. <laughs> 텐션 좋아졌어?
아니, 아까부터 좋았는데?
<laughs> 밥을 먹여야 되는구만. 어.
여기 아니야? 여기로 가는 거 맞나? 아. 안녕하세요.
네.
살이 왜 이렇게 또 빠지셨어요?
어, 예, 바프 찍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
아, 와, 대단하다.
예.
급하게 화장 중. 여기는 제 친한 사진 작가님 스튜디오입니다.
오랜만에 다른 사람이 가인이 찍어주네.
그러니까 나를 잘 찍어주시는 두 분이거든. 오빠랑 찰리 작가님.
어, 좋아요. 그, 좋아요. 예쁘게, 예쁘게 안 하려면은 해보시고 되게 옛날, 그렇죠. 엠디 아저씨처럼. 그러니까. Good. 좋아요.
<laughs> 무슨 표정이야? 네.
어깨가 이쪽이 너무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 느낌이가지고, 예.
여기요? 이렇게.
예, 어, 맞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못 골라.
느낌이에요.
어, 괜찮은데요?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림.
약간 과즙상 한번 표현해 볼까요? 아, 아, 싱거워 먹었다. 아, 아, 귀여워.
차도녀.
아니. 잠깐만요. 마음의 준비를 좀.
좋아요. 신부님이 없으니까 웃지 않아요. 해주세요.
아, 그래?
어, 좋아요. Good.
아, 근데 얘는 하나잖아.
저 하나.
그러니까. 어.
바이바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laughs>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꼭 결혼까지 가세요라고 했는데 이제 결혼, 결혼하고 부자 되세요.
아, 진짜 결혼하죠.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다음에 진짜 또,
다음에 꼭.
알겠습니다.
네.
또 봐요.
뮤즈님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또 찍으러 가요, 저희 바깥.
알겠습니다.
찍고 왔습니다.
기대된다.
진짜 사진 너무 기대된다. 우리는 찍을 줄만 알지 찍히는 건 어, 나는 이제 마, 이제 잘 찍히는데.
가인이 잘 찍히잖아. 응, 작가님이 인정해줬잖아.
아무튼 프로필 잘 찍고 왔습니다.
재밌네.
육백사십 이네.
<laughs> 와, 진짜 많이 주셨다.
컬러랑 흑백 두 장을 특별히 더 해주셨어요.
어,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맞아.
뭔가 제일 그런 것도 있고 <laughs> 너무 잘 나왔죠?
얼굴이 제대로 안 나와서? <laughs> 네, 마음에 듭니다.
이건 살짝 그냥 생네컷 느낌으로.
음,
오빠 얼굴 너무 노란데?
저는 이거에 마음에 들어요.
이거 좀 살짝 나를 자르고 오빠만 <laughs> 오빠의 정말 베스트 컷. 아, 이거 너무 빙고같이 웃었어요 제가. 이것도 나를 딱 빼고 이제 이건 개인 컷입니다.
사실 나는 이런 거 처음 찍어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
그치. 어. 근데 퍼스널 컬러의 중요성이 느껴지는 게 이거랑 이거랑 너무 얼굴 낯빛이 어, 엄청 달라져서 제 퍼스널 컬러의 중요성을 한번 느껴봤습니다.
어, 그러니까 진짜 달라지더라. 어, 그러네.
저 웃는 사진이 많잖아요. 좀 안 웃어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잘 참았어.
한 십오 초 참았나?
어, 음.
아무튼 좀 참아봤어요. 같이 프로필 찍어보니까 어...
재밌었어. 이게 한 해당 이렇게 찍으면 재밌을 것 같아. 뭔가 이걸 나중에 봤을 때 작년에 이렇게 찍었지, 뭐 재작년에 이렇게 찍었지 하면서 이게 확실히 또 그리고 카메라 앞에 서는 걸 해봐야지 또 느는 것 같아.
음, 음, 네. 맞아. 우리가 찍어줄 때도 어, 부부가 뭔가 사진 찍는 일이 그 웨딩 촬영 이 끝나면은 돌이나 대야 막 이런 사진은 찍으니까.
어, 어떤 기분인지 알아야 돼. 이후로
근데 나는 부부가 함께 시간이 흐르는 거를 눈으로 볼 수 있게 남겨놓는 게 좋다고 생각해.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랑이 살짝 이렇게 미약해진다 하잖아. 뭔가 같이 늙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뭔가 다시 사랑이 피어오를 것 같아.
다시 불러올 것 같은.
같이 나이가 들어간다. 이게 상상만 해도 뭔가 눈물 나는 사랑이잖아.
음. 음.
<laughs> 생각해봐. 한 이십 년 후에, 삼십 년 후에 그거랑 똑같이 찍었다면 진짜 다를 거 아니야, 느낌.
그것도 재밌긴 하겠다.
우리가 이십 년 전에 이랬어 막 이러면서 얘기할 수 있는 좋은 거지 않을까 싶어.
되새기는 게. 어.